네네.
평직원이었다가 임원이 되면 여러 가지가 달라지는데 봉급의 항목이 어떻게 됩니까?
네네. 달라지죠. 예.
임원들은?
지금 어, 발, 나온 거는 이제 그 기본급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상여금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기타 소득이라고 해서 인센티브 같은 경우는 성과급 같은 게 대부분 이제 그쪽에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일부 뭐 퇴직금이라든가 그런 다른 또 항목들이 있습니다.
네. 기본급, 상여급, 성과급, 퇴직금 뭐 이런 게 대충 구성이 된다고 보는데 임원 연봉의 상한선이 있나요?
네네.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거는.
그건 이제 주주총회에서 총액을, 보수 한도 총액을 정하게 돼 있죠. 그 주주들이 어, 전체 해서 얼마를 넘지 않는다라는 선을 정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에, 미국이나 아, 이런 데 보면은 거의 연예인 몸값처럼 유명 씨이오들을 스카우트하기 위해서 진짜 천문학적인 어, 금액을 제시하는 경우도 있고 한국은 그렇지는 않지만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한국은 그렇지는 않죠. 네, 근데
그런데 에, 대기업에 음. 따라서도 상당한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사실 이제 경영자 시장이죠. 경영을 하는 사람이 어떤 이제 마켓인데, 그게 이제 따지고 보면은 뭐 어떤 그 스포츠 스타나 무슨 뭐 그 감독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뭐 공급되는 인력이 없잖아요, 사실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우리 이제 약간 경제학에서 얘기한 대로 하면 이제 공급의 어떤 이제 탄력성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현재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런 건데. 예컨대 뭐 그 스필버그 감독 옛날 보세요. 우리나라 또 유명한 작가 계시잖아요. 김수 어떤 분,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뭐 재능의 어떤 그림자로서 어떤 보수니까 재능을 보시면 그림자에 대해서 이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보면 사실은 그 경영 성과에 보면 우리가 놓치는 게 일반, 제가 하나 숫자를 갖고 왔는데 뭐 얘기를 확실하자고요. 삼성전자요. 오늘 신문 났는데 지금 평균 근속연수가 좀 구 점 삼 년이 일억 이백이에요. 무지 좋은 거 아니에요? 이곳이 다 뭡니까? 이게 이곳이 있었는데 그 위에 이제 씨이오 있고요. 근데 씨이오만 얘기하고 이 아래는 얘기 안 해요. 따라서 지금 구 점 삼 년 평균 근속에 일억을 받는다. 대한민국에서 대단한 기업이죠. 이도 여기도 우리 포커스를 둬야 돼요. 여기 안 하고 보면 우리가 뭐 얘기 조금 우리가 쓴 시간이 보면 한 팔십 퍼센트를 전부 다 뭡니까? 뭐 오너가 어떻고 뭐 씨이오가 어떻고 그 어떤 그 혜택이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구 점 삼 년 근속에 일억이 넘는 이렇게 다 혜택이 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 경영의 어떤 뭐랄까 혜택을 다 받는 거죠.
네.
네.
자, 이제 정 대표님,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네네.
이번에 발표된 거 내용에 업무 추진비, 그러니까 이른바 판공비라는 건 포함이 안 된 거죠.
네. 안 되죠. 그거는 보수가 아니죠.
네.
예, 그거는 뭐, 어, 다른 그 형태로 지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근데 임원이나 특히 또 씨이오나 이렇게 되면 쓰는 판공비가 어마어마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건 뭐 저희가 추정만 대충을 하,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금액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부 기업의 경우에는 이제 업무 추진비가 아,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대충이라도.
이번에 발표에서.
네.
뭐 그거는 분명히 이제 아마 공시 내용에서 확인이 될 수가 있는 기업들도 있는데, 저희가 대충 이제 에, 그 추정하기에는 아마 급여보다는 조금 많지 않겠느냐, 업무 추진비가.
네. 급여보다 업무 추진비가 더 많다.
예, 실제로 그런 정도로. 그거는 어떻게 산출을 할 수 있는가 하면 어, 판매 관리비상에 업무 추진비라는 게 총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 대부분이 업무 추진은 이제 뭐 절반 이상은 직원들이 사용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절,
직원들 대상으로 어, 밥값,
네.
예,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술값 뭐 이런 게 이제 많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한 절반,
경조사도 있고. 네, 네.
경조사비 이런 거 포함돼 있고, 예.
그렇죠. 예, 뭐 그 절반 이상은 뭐 임원들이 사용했다. 이렇게 봤을 때 뭐 좀 금액이 많, 많을 수도 있겠죠.
네.
차라리 경영 투명성을 갖다 제고한다면요, 인별로 씨이오 무슨 뭐 급여보다도 지금 말씀하신 업무 추진비 이런 것이 공개되는 좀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접대비
네.
왜냐면은 저는 거긴 동의하는 게 솔직히 그 업무 추진비를 통해서 급여를 이렇게 좀 벌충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내역이라든가.
근데 그거를 우리가 정직하게 좀 이렇게 보면은 우회 통로가 된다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급여는 개인이 생산성의 반대급부로 갖고 가는 건데 업무 추진비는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름칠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업무 추진비는 그건 엄격하게 우리가 공개하는 것도 맞습니다. 이거야말로 경영 투명성의 어떤 그 제고하고 부합되는 거죠.
네.
여럿이 같이 쓰는 거니까.
사실 뭐 지방자치단체장이라든가 공공기관장들도 업무 추진비 굉장히 많이 쓰죠.
예, 그렇죠. 네. 굉장히 그 심각해요. 그거 사실 어떻게 보면 부정의 통로일 수가 있어요.
네. 예. 예.
부정의 통로입니다.
그렇죠.
그건 공개를 해야 되는 거죠.
뭐 그건 뭐
그거야말로. 그렇죠.
네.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네네.
예.
김범주 기자.
네.
아, 그런데 셀 봉급을 이제 지금 처음으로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적정성, 이게 적정한 것이냐, 이게 실효성이 있느냐에 대해서 벌써 방송 초반부터 두 분이 뜨겁게 조금, 어, 논쟁을 벌이셨는데, 종합적으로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저는 이거 규제를 우리가 다시 본다면요, 그건 규제를 옛날에 돌리는 게 맞아요. 예전에 뭐냐면은요, 인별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인당으로 계산했죠. 그 총액을 계산했죠. 그래서 보면은 중요한 게 이제 이런 보수를 찾아갔을 때 이것이 기업 경영에 누가 되냐 안 되냐를 판단하는 잣대는 됐어요. 하지만은 인별로 하지는 않았어요. 갑, 을, 병 이렇게는 안 했어요. 갑을, 병을 통틀어서 일 인 평균했는데 너무 구체적으로 나간 것 같아요.
임원 평균은 발표를 해도 구체적으로 하는 건 좀 문제다.
그래서 아, 그건 그렇죠. 아, 과거는 그렇게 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총액하고 일, 인당 평균은 몰라도 인별은 좀 지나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경영 투명성 제고인데 경영 투명성 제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입증 책임을 좀 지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규제를 갖다 신설한 분들이. 이게 우리가 뭐냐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죄진 게 아니니까 공개 상관없어 하지만은 뭐냐면은 잘못 거는 거예요. 모든 거를 명분에 걸면은 이게 무슨 경영 투명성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섬세하게 이것저것 다 봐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뭔가 명분에 포획되고 결과적으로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예컨대 보면은 뭐 직원들 간에, 기업들 간에 뭐 사실은 그 인정을 하는 것보다도 저기는 왜 그러지? 난 이게 뭐지? 이렇게 되면은 사실 사회적으로 상처를 줄 수가 있고 또 그렇죠.
갈등을 부추기고 반기업 정서를 그 고취시킬 수 있다, 이 지적이시죠?
예, 예. 그렇게 단서가 될 수 있죠.
네.
단서가. 예, 그래서 우리가 득보다 실이
네, 뭐,
네.
많아요. 네.
정 대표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교수님 말씀에 뭐 전혀 동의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에 처음 공개가 되니까 관심들이 이제 개인들에게 많이 이제 쏠리게 돼 있는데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앞으로 계속 지속되어 나가면은 아마 기업에 대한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물론 사적인 어떤 생활이 좀 공개되고 개인들이 아마 불편을, 저, 저희하고 뭐 통화한 어떤 대표이사께서는 이렇게 되니까 벌써 전화와 문자가 여러 군데서 왔는데 어디 뭐 보태달라는 데서도 오고 뭐 그런 불편함을 호소하더라고요. 물론 그런 점이 있습니다. 있지만 아까 경영 투명성 문제를 말씀하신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업의 경영 내용을 들춰보는 데는 이런 비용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또는 그런 취지 때문에 사실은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일본도 이천십 년부터는 아예 미등기 임원까지 일정 일억 엔 이상, 우리 돈으로는 십억 정도 됩니다만은 이면은 무조건 공개하도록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것은 분명히 기업 경영의 어떤 투명성에 도움을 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네.
네, 김범주 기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또 한 가지 아까부터 제가 그 배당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경영자로서 이 연, 연봉을 받는 것이냐 아니면 대주주로서 연봉을 받는 것이냐라는 부분을 좀 명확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는 그 대주주이자 씨이오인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위권도 대부분 대주주 사람들인데 과연 이게 경영자로서의 경영 능력을 평가받아서 적당한 그러니까 성과에 대해서 연봉을 받은 것이냐 아니면 내가 대주주로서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고 해서 받은 것이냐, 이 논란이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이제 교수님께서 삼성전자 얘기를 이제 계속 해왔습니다만은 삼성전자에 있는 그 고위 임원들, 세계 일 위를 하고 있는 그런 그 분야를 이끄는 사람들이 적정한 보수를 받는 문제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다 따라가야 되고 굉장히 좀 좋은 사례라고 오히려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반대로 지금 적자를 내고도 굉장히 그 거액의 연봉을 받아가는 그 재벌 총수들이라든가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경영자와 대주주는 좀 구분을 해서 봐야 되는 게 아닌가. 대주주는 오히려 배당을 조금 뭐 더 받는다든가, 예를 들면 아까 일 달러 그 씨이오 말씀하셨지만은 대부분 창업주이자 대주주들입니다. 뭐 마크 저커버그라든가 스티브 잡스라든가. 그러니까 경영자로서의 능력은 내가 거의 기부하고 나는 주식으로 받아가겠다 이런 성향이거든요. 우리나라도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지금 경영이 좀 별로 안 좋으면서 급여를 많이 찾아가는 그런 씨이오가 있습니까? 그게 참 중요한 대목인데 뭐냐면은
네.
아, 네. 대표적으로 이제
그게 그 근데 그거는 바로 뭐냐면요. 우리 일반 국민보다도 주주들이 먼저 화를 내야 되는 거죠. 주주들이.
주주들이 지금까지는 몰랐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맞는 거죠.
네.
그건 뭐냐면 주주들이 주주로서 어떤 임무를 이제 방기한 거죠. 의무를 갖다가
아까 교수님
근데 한국 지금 저
임무가. 네. 그러니까 네.
말씀하셨다시피
자본주의 지금 기업들을 보면은 사실 주주총회나 이사회가 진짜 제대로 된 기능을 하고 있느냐 이런 데까지 또 문제가 확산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까지 올라가면 십 대까지요. 주주총회는 굉장히 활성화됐고요. 그래서 그런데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비밀주의가 아니고 진짜 필요한 거는 회색지대에 지출되는 돈을 그거를 공개하는 것이 경영 투명성에 맞습니다. 예컨대 업무 추진비 등등등등, 예, 준조세.
네.
그렇지, 이런 개인이 찾아가는 거는 그냥 일 인당 평균으로 하면 돼요. 갑이 얼마, 을이 얼마, 병이 얼마가 아니고 갑을 병 다 더해서, 네, 그런 식으로 충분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죠.
네.
지금 그 아니 저 개인적인 사생활이 노출된다 이런 데 대해서는 사실은 그 처음부터 이제 우려됐던 부분이고요.
네.
중요한 거는 아까 우리 김범주 기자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 작년에 적자 규모가 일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허창수 회장께서 십칠억 원의 보수를 받아갔습니다. 일조 원은 회사채를 발행을 하고 또 은행에서 차입을 해서 메꾼 돈입니다. 결국은 어, 주주들이 보상을 한 거죠. 그것을 십칠억 원을 가져갔다. 저희가 지금 조사한 바에 의하면 작년에 우리나라 매출 백 대 기업 중에서 이자를 못 내는 기업이 스물세 곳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보상되는 어, 씨이오들의 어떤 그 보수는 몇십억씩 됐다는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뭐, 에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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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세 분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자, 오억 원 이상 받는 국내 기업 등기 임원들의 연봉이 공개되고 있어서 방금 들으신 것처럼 적잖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무려 팔십 년 전에 이 제도를 도입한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갈등이 아직 끊이지 않고 있고 독일, 스위스 같은 나라에서도 불화나 갈등이 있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회적 논의와 합의가 필요합니다. 저는 내일 오후 세 시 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